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주일에 커피 한 잔 사 먹을 돈을 아껴서 그 돈을 지속적으로 펀드에 투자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펀드 자동이체 설정을 해 놓는 것인데요. 영어로는 Automatic Investment라고도 합니다. 매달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금액이 나가도록 설정을 해놓는 기능입니다. 흔히들 얘기하기를 일주일에 외식 한 번만 줄여도 일 년에 이만큼을 저축할 수 있다. 혹은 일주일에 커피 한 잔만 덜 사 먹어도 정말 많은 돈을 모을 수 있다라고 비교를 하면서 얘기를 하시는데요. 단순하게 일 년에 오십이 주니까 곱하기 하면은 계산이 대충 나오기는 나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재미가 없고요. 어, 제 영상에는 이제 투자하는 법, 펀드 사는 법 등의 영상이 많기 때문에 단순히 저축해서 가지고 있거나 혹은 은행에 넣어서 아주 소량의 이자만 받는 것이 아니라 실제 펀드를 지속적으로 구입을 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 장기적인 컨텐츠를 진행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투자할 펀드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제가 고른 펀드는요, 이전에 피델리티 계정을 만들면서 몇 번 얘기한 적이 있는 피델리티 Zero 시리즈 중에 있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International Index Fund FZILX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 펀드가 관리하고 있는 총 관리 자산은 일 점 삼 billion 달러, 즉 십삼억 달러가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expense ratio에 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즉 펀드 유지 보수 비용이 없는데요. 어, 피델리티 제로 시리즈가 가지는 장점인 유지 보수 비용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top 텐 보유 주식 되겠습니다. International이라는 이름이 얘기해 주듯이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해외니까요. 중국, 스위스, 한국, 타이완, 일본, 그리고 영국 등이 포함되어 있는 해외 주식 펀드 되겠습니다. 어, 보시면요, 이제 넘버 원이랑 쓰리에 이제 알리바바 그룹과 텐센트 홀딩이 있어서 중국 기업이 차지하고, 차지하고 있고요. 네슬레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잘 아시죠? 이제 음료수랑 식료품, 기호식품 만드는 스위스 회사 되겠고요. 로체스 홀딩과 노바티스는 조금 생소할 수가 있는데 역시 스위스에 있는 어, 제약 리서치 회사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한국 기업인 삼성도 있고요. 어, 반도체 기업인 타이완 세미컨덕트 회사도 있고요. 어, 도요타, 에스에이피, 어, 그 다음에 역시 제약회사인 아스트라제네카 역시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펀드 시작한 날짜는 이 제로 시리즈 펀드 자체가 굉장히 최근에 나온 상품이기 때문에 애기 펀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시작되었고요. 이 년조차 안 된 신규 펀드가 되겠고요. 현재 펀드 가격은 이제 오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팔 점 오오 달러 되겠습니다. 일 년 기준으로 해서 최저가, 최고가를 비교하면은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거의 칠 달러까지 내려갔다가 최근 이제 회복세를 좀 보이면서 이제 구 달러 정도까지 이제 따라잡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투자 시나리오입니다. 어, 이제 커피 가격도 사실은 사이즈에 따라서 또 뭘 추가하느냐 아니면 또 포인트를 가지고 먹느냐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우선 간단하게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세금이랑 팁이랑 다 제외하고서 오 달러라고 간단하게 좀 만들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제 스타벅스 커피를 마신다고 가정을 하고요. 제가 피델리티 웹사이트에 가서 Automatic Investment 세팅을 보니까요. 일주일마다 투자를 하도록 하는 옵션은 없고요. 대신 한 달에 한 번씩 돈이 나가도록 그렇게 세팅은 할 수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은 조금 더 현실적인 샘플이 될 수 있는데요. 한 달 단위로 투자가 가능하니까요. 제가 한 달에 이십 달러라고 조금 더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그냥 돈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 년에 이백사십 달러를 절약하는 셈이 되겠고요. 이 돈을 가지고서 펀드에 투자를 하면 어떻게 될지를 보겠습니다. 투자 상품은 이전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렸던 피델리티 제로 인터내셔널 펀드가 되겠고요. 매달 일 일에 제가 이십 달러가 투자되도록 세팅을 하겠습니다. 펀드를 우선 구입을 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Automatic Investment를 세팅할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실제로는 제가 이천이십 년 오월에 이십 달러를 주고서 구입을 이미 해놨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부터는 이십 달러씩 자동이체되도록 어, 세팅을 하겠습니다. 피델리티 웹사이트에 로그인을 하셔서 Automatic Investment, 즉 자동 이체 세팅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피델리티 account로 로그인을 하여서 Account Trade로 와서 포트폴리오를 설정한 후에, 어, 지금 포지션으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펀드를 두 개를 구입하였기 때문에 이제 세 개의 펀드가 나오는데요. 어, 첫 번째는, 어, 저번에 말씀드렸던 Core Position money market fund이고요. 지난 영상인 일 달러를 가지고 펀드를 구입할 수 있나요? 에서 보여드린 에스앤피 오백 펀드를 구입한 것이 이제 진행이 되어서 여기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요, 제가 그때 일 달러를 주고 구입했는데요. 어, 이제 이 센트가 <laughs> 붙었습니다. 어, 약간 올라가 가지고요. 지금 일 점 이 센트고요.
이 에스앤피 오백 펀드를 구입하면서 제가 이 자동이체 컨텐츠 역시 기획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피델리티 Zero 인터내셔널 펀드 역시 제가 그때 같이 구입을 하였습니다. 어, 이 인터내셔널 제로 펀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가격이 떨어져서 어, 가장 최근 금액은 이제 이십 달러에서 일 센트가 오히려 줄어들어서 어, 십구 점 구구 센트가 되었습니다. 상단에 이제 Account and Trade로 가셔서요. Account and Feature를 클릭하시고요. 상단에 있는 Payment and Transfer를 클릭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어, 중간에 보시면 Automatic Transfer and Investment라는 옵션이 있죠. 이 메뉴를 클릭합니다. 예, 본인 계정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Set up Automatic Transfer or Investment 이 메뉴를 클릭합니다. 예, 그러면 팝업이 나오고요. 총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Transfer인데요. 예, 본인이 이전에 설정해 놓은 은행이나 혹은 새로 설정한 은행 계정에서 돈이 자동적으로 이제 core position으로 넘어오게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옵션이 저희가 할 것인데요. 그 돈을 단순히 transfer, 즉 이체만 하는 것이 아니라 펀드를 선택해서 투자까지 동시에 가져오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옵션은요. 외부에서 돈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core position에 돈이 어느 정도 있으면 이 돈을 가지고서 추가로 이제 펀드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은행에서 자동이체가 되어서 투자가 되도록 두 번째 옵션을 클릭합니다. 상단에 보시면요, Transfer from이 나오는데요. 이전에 이미 연결을 해놓은 은행이 있다면요, 그 은행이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혹시라도 본인이 가지고 계신 은행이랑 연결을 안 하셨다면은 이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은행 연결하는 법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은행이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다음은 Transfer to, 돈이 어디로 투자가 되기를 원하느냐인데요. 첫 번째 있는 것은 Core Account입니다. Core Account 경우는 잠시 그냥 돈을 저장해 놓는 그런 임시적인 개념으로 쓰는 곳이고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볼 필요는 없고요. 두 번째 옵션인 Mutual Fund Your Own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경우에는요, 두 가지 펀드가 있는데요. 에프엑스에이아이엑스는 제가 일 달러를 주고 펀드 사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매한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펀드가 되겠고요. 이 펀드가 아니라 제가 이십 달러를 주고서 같이 구매를 한 아래에 있는 피델리티 인터내셔널 펀드가 이십 달러씩 계속해서 구매를 할 펀드 되겠습니다. 예, 원하는 펀드를 선택하신 다음에요, 금액을 넣어줍니다. 예, 만약에 Mutual Fund Your Own이라는 옵션이 안 나오면요, 아직 core fund만 가지고 계시거나 실제로 펀드를 구매를 아직 안 하셨다는 것이 되니까요. 제가 일 달러를 주고 펀드 구매하는 것을 참조하셔서 펀드를 미리 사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위에서 투자할 펀드와 금액을 설정하였으면요, 아래에서는 이제 날짜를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Day of Month는 며칠에 투자를 하기 원하느냐인데요. 어, 저는 간단하게 매달 일 일에 투자를 하겠다고 설정을 하고요. Frequency는 빈도가 되겠습니다. Monthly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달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쿼터 같은 경우에는 세 달에 한 번 투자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즉 분기마다 첫 번째 달이라고 하면요, 일월, 사월, 칠월, 시월에 투자를 하게 되고요. 분기마다 세 번째 달이라면은 이제 삼월, 유월, 구월, 십이일에 투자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custom schedule인데요. 어, 이럴 경우에는 어, 특정 날짜를 지정해서 원하는 달에만 어, 투자가 되도록 어, 이렇게 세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매달 일 일에 투자가 되도록 설정을 해놓고요. 마지막으로는 stop date가 되겠습니다. 즉 특정 날짜에 자동이체가 되는 것을 멈추겠느냐라고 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삼 년 동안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날짜를 지정하셔서 뭐 이천이십삼 년 말에는 stop을 해라 라고 정하실 수가 있고요. 별도의 stop date 없이 본인이 원하는 날짜에 중지를 하고 싶으면은 예, 우선 no stop date로 설정을 해놓고 추후에 원하시는 날짜에 이제 자동이체를 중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에 보여지는 이 글은 예를 들어서 은행에 이제 금액이 없어서 투자가 안 될 경우에는요, 이럴 때는 core position에서 돈을 가져오거든요. 따라서 core position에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core position에도 돈이 없으면요, 이럴 때는 자동이체되는 기능이 중지가 되게 된다고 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모든 정보가 맞으면요, Next를 누릅니다. 예, 지금까지 모든 정보가 맞으면요, 돈을 가져올 from 정보, 돈이 투자될 펀드 to 정보, 스케줄 확인하신 후에 모든 정보가 맞으면은 I agree 버튼을 눌러줍니다. 예, 이렇게 하면 어, 자동 투자 세팅이 끝났습니다. 예, 별로 어려운 거는 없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날짜는 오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유월 일일부터 이제 자동 투자가 시작되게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펀드 자동이체 설정, 자동 투자 설정을 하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컨텐츠 같은 경우는 제가 장기로 계획을 하고 있고요. 뭐 육 개월 후에 혹은 일 년 뒤에 체크를 하면서 정말 펀드가 어느 정도 불어났는지 혹은 줄어들었는지 어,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돈을 한꺼번에 많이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금액이지만 꾸준히 투자하여서 여러분께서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뭐 도움이 되는 그런 자금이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